더 센 놈이 나왔습니다. <laughs>
요지부동 클라스.
자산 배분 방향을 바꾸는 정책 신호이다. 새 정부 들어서 이번이 세 번째 대책이잖아요. 이 세 가지를 보면은 정확하게 정부의 의도와 목적이 보입니다. 부동산을 재테크 수단으로 배제하겠다라는 거죠. 부동산으로 돈 벌 생각하지 마라. 딱 그 말인데 이 유동성을 금융시장으로 보내겠다라는 구조적 전환으로 봐야 되는 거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시장이라는 거는 정상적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협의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형성이 되는 게 정상적인 가격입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금 자산가들만 움직이는 시장이다. 지금 현재는 현금 자산가들이 그 주택을 판다라고 했을 때 내가 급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이전에 신고가 했던 그 가격보다도 더 높게 내서 거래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나오는 매물 가격이 그냥 그 호가가 가격이 되어버리는 거죠. 가격 블랙아웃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기준점이 사라진다라는 거죠. 호가가 시세가 되어버리는 그런 현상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이 지속이 된다. 거래가 없는 시장이 호가로만 움직이는 시장이 된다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시장은 좀 불안해지고 왜곡되고 이런 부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죠. 가장 큰 이슈는 다 서울을 포함한 경기 남부 12개 지역까지 규제 지역으로 다 묶었습니다. 그러니까 규제 지역이라고 하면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규제에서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서울의 전역과 그리고 경기의 주요 지역이라고 판단이 되는 12개 지역을 묶어버렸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부분들이고요. 기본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는 서울 전역으로 묶을 수는 있겠다까지는 예상을 했죠. 근데 서울의 전역과 경기 남부 지역을 묶는다? 상상을 못했습니다. 한 번에 묶었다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문재인 정부 때 단위별로 이렇게 해서 소규모로 핀셋 규제를 많이 지정을 해서 빈번하게 대책을 많이 발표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풍선 효과가 계속 발생을 해서 결국에는 수도권 외곽 지역까지 가격이 폭등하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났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재명 정부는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다. 풍선 효과를 발생시키지 않겠다라는 차원에서 여러 지역을 한 번에 지정을 해버렸다. 대출이 더 한도가 축소가 됐습니다. 우리가 6.27 대책 때 대출 한도가 6억 원으로 제한이 됐잖아요. 이 부분들이 좀 더 강화가 된 게 이제 15억 원 이하 같은 경우는 6억 원 한도 똑같아요. 근데 15억 원 초과와 25억 원 이하 같은 경우에 4억 원, 그리고 25억 원 이상 같은 경우에는 2억 원을 축소가 됐습니다. 사실 이거는 25억 원 같은 경우는 현금 자산가들이 움직이는 시장이잖아요. 6억 원이 됐든 2억 원이 됐든 크자 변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15억 원 조금 넘는 주택들, 이런 거 같은 게 서대문구라든가 하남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 타격이 클 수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이 문제이기도 하고, 또 하나가 스트레스 금리가 2.5%에서 3%로 상향이 됐다는 거죠. 결국에는 가산금리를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더 축소가 된다. 그리고 전세 대출에 대한 부분도 DSR이 적용이 되잖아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전세 대출을 활용한 갭 투자가 봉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규제 지역 중에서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되면은 허가를 받는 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증빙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그리고 허가를 받는 동안에 15일이 걸리죠. 그리고 허가일로부터 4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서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이제 핵심 규제 내용이고요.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하고 투기과열지구는 각각의 좀 다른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대출, 세금, 거기에다가 정비사업, 그리고 청약까지 규제들이 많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하고 투기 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대출 한도가 이제는 이제 뭐 10억 원 이하 같은 경우 6억 원, 앞서도 말씀 이런 대출 규제가 분명히 있고요. 세제는 조정 대상 지역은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2주택부터는 이제 8%, 그리고 3주택 이상 같은 경우에는 12%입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및 장기 보유 특별공제 배제는 2026년 5월까지 한시적 유예죠. 네, 그리고 전매는 수도권은 3년, 지방은 1년으로 제한이 되고, 청약의 경우에는 재당첨이 조정대상 지역은 7년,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는 10년으로 제한이 됩니다. 정비사업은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 지위 양도가 금지가 됩니다. 잘 되는 놈만 잘 될 겁니다. <laughs> 초양극화 시대가 더 심화가 될 겁니다. 강남 3구나 용산구는 이미 규제 지역으로 묶여 있었던 지역이 있기도 하고, 원래 현금 자산가들이 움직이는 시장이니까 대출이 줄든 뭐 실거주를 해야 되든 더 똘똘한 한 채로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래 가격보다도 뭐 호가가 더 시세가 되고 신고가 경신은 계속 되는 반면에, 문제는 서민들이라든지 중산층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지역들, 15억 원 이하에서 6억 원 겨우 대출을 받아서 살 수 있는 지역들이 사실상 더 어려워졌고, 특히나 모든 지역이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기 때문에 들어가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나마 전세를 안고 살 수 있는 집들이 없어졌다. 시장 거래가 스탑이 될 겁니다. 안정화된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시장이 안정화되려면은 취득세 이런 거래세 부분들도 좀 인하가 돼서 거래하는데 부담이 좀 없어야 되고 또 유효 매수도 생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대출 제한이 너무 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유효 수요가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매물이 좀 나오더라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거래가 되기는 쉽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 현재 현금 자산가들만 위한 시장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우려에 대한 답변들이 세제 개편에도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 스텝은 종부세, 좀 더 러프하게 본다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상향을 해서 고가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그 집주인들에 대한 세금 규제를 하지 않을까를 예상을 해보죠. 근데 틈새라기보다는 뭐 규제 체계에 있어서 적용을 안 받는 그런 부분들은 좀 있기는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서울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더라도 이건 아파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연립이라든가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신통기획이나 모아타운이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토허제 대상이 아니에요. 즉 실거주 의무 여건이 없다라는 거. 그 반면에 이제 동일 지역 내에 아파트가 한 개 동이라도 포함이 된 연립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토허제 대상이긴 합니다. 그리고 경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토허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실거주 의무 여건은 없는 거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경매는 리스크가 위험이 좀 크고 사건마다 분쟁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는 전문가 손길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요지부동 클라스.